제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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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난 하이바 하이바 하이봐쉐프 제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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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난 하이바 하이바 하이봐쉐프 제철 만난 하이봐쉐프 제철 만난 하이봐쉐프. 예.
오늘은, 오늘은 뭘, 뭘 사요? 그러니까 인천 어시장. 아우, 나 이런 데 너무 좋아. 오늘은 또 뭘 사나요?
바지락은 국산 바지락 키로에 오천 원.
키로에 오천 원? 삼 킬로그램? 그럼 몇 알 들어갈래나? <laughs> 그렇네. 국산이 더 새까맣네. 표면으로 색깔로 국산하고.
우리 우리들은 딱 보면 거의 알죠. 거의 이 국산이 좀 이렇게 많이 새까매.
아,
색깔이 까매.
아, 이거 벌교, 벌교는 꼬막, 벌교 꼬막이고, 이, 여기 이거는
예. 이거는 뭐 안면도.
안면도.
그리고 사십 넘었으니까.
아유, 조금 더 넣어줘요.
나 이거 알아서 내가 넣어드릴게.
어? 어. 역시.
재래시장 이 맛에 오는 거야.
그래, 맞아, 맞아. 그 이따 그거는 바지락 바지락 씻고, 이거는 꼬막.
꼬막.
이거도 꼬막이잖아.
아, 이것도 좋아요.
알은 이게 더 나는 더, 더 좋은 거네, 뒤에 게? 어? 뒤에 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? 이게 더 좋은 거야? 아, 이, 어, 이게 더 좋은 거래.
너무 커도 적당한 게 딱.
맛 없어? 꼬막은 너무 커도 맛 없대요. 적당한 게 좋. 멍게?
응.
어, 멍게 요즘 맛있지. 우리 멍게 하나 살까? 왜?
공동 구매를 안 하시네.
어.
아, 여기
지난번에 그렇게 새우 사달라고 사달라고 했는데 안 사줬어. 아, 멍게. 멍게. 요번에 내가 꼭 이긴다. 안 가. 진짜.
오는 거네.
네, 감사합니다. 아유. 우, 이야. 너무 좋다. 아이고, 그렇지. 주고 싶어도 못 줘. 난 이럴 때가 제일 행복해. 음! 초고추장이 필요 없어요. 짭짤하고 멍게의 그 특유한 향, 이 바다를 다.
이거 여기 다 묻어요?
이거? 이거 뭐야?
비닐, 비닐?
다리?
도다리. 아, 도다리가 이렇게 생겼어.
이거밖에 없네.
이게 해요?
이거는 키로에 삼만 원.
야, 확실히 구분이 나네.
얘도 도다리인데 얘는 새꼬시, 뼈채 지시는 거.
아, 아, 도다리 새꼬시가 요걸로 왜 큰 걸로 하면 맛 없어요?
색깔이랑 모양은 조금씩 틀려요. 예, 예, 예. 이 가시가, 가시가 이제, 예, 예, 셉니다.
가시가 세서.
여기는 또 어? 용현시장?
달래 있어요?
달래 거기 앞.
냉이.
여기 냉이하고.
이거 괜찮은 건가? 냉이?
자연산 최고 좋은 거.
아, 자연산이에요?
그렇지.
왜? <laughs>
백가지가 다 있었는데. <laughs>
냉이, 두부, 파, 봄동. 차렷! 경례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말도 잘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두부 요거 손두부예요?
예.
한 번만 주세요.
네.
이게 안 매운 거고 여기 매운 거야. 한번 드셔봐. 자, 아저씨 안 먹어서 먹어.
아유, 애써 애써. 아, 뜨거, 아, 뜨거.
매콤한 게 먹어봐요.
응. 뜨거.